아, 저 안 죽어? 나이스. 어우, 카서스님 상킹도 돌아, 아, 저 미쳤는데? 잠깐만, 저 어떻게 살리지? Q, W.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친구랑 도쿄여행을 다녀왔는데 좀 약간 멀티버스의 서울 느낌이었어요. 이제 다른 세계선의 서울이라서 쓰는 언어는 다르지만 굉장히 서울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쿄 여행 가시면은 약간 좀 여행 감성보다는 좀 쇼핑 감성을 기대하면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탐켄치가 무려 이십사 순위나 올라서 일 티어로 올라왔다는 제보를 받고 또 탐켄치를 좋아하는 제가 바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탐켄치는 진짜 매력적인 게 육각형 서포터예요. poking 견제가 가능하고 피흡으로 라인 유지력이 있고 Q스킬 맞추면 이른 체력 비례 피해복이 있습니다. 거기에 W로 이니시 가능한데 궁극기로 아군을 무조건적으로 살릴 수 있으면서도 이 스킬을 통해서 완벽한 탱킹까지 가능한 정말 괜찮은 챔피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탐켄치는 그 장점 외에도 귀엽게 생겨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죠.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수호자를 기반으로 탱커 서포 룬 챙겨주는데 체력을 좀 올리면 올릴수록 패시브가 체력 비례 추가딜이 있기 때문에 평타랑 큐더블유에 다 추가딜이 들어가요. 그래서 체력 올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체력 파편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비스켓 배달도 추가 체력 올려주고 라인전에서도 체력 많이 올려주죠. 그래서 비스켓 배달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하고 통찰력 드는 게 은근히 중요해요. 왜냐? 강철 심장 갈 건데 강철 심장 쿨 타임도 얘가 많이 줄여줘요. 거기에 두 번째 코어템으로 심연의 가면 올려주시면 탐켄치의 모든 딜이 마법딜이기 때문에 탐켄치 본인도 세지고 마법 저항이 올라가고 아군 에이피 딜러도 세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시갑옷으로 마무리하신 다음에 신발은 적팀이 씨씨가 많으면 헤르메스, 씨씨가 없으면 황금장화 추천드립니다. 서포템은 웬만하면 썰매 올려요. Q 맞추는 순간 이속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Q 맞추면 생명의 샘도 발동이 되겠죠? 하고 탐켄치는 저는 개인적으로 거의 카운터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완전 캐리형 원딜 추천드립니다. 왜냐? 캐리형 원딜이 순간딜 넣다가 적팀이 캐리형 원딜 암살하려고 할 때 탐켄치가 궁으로 한번 삼켜주면 끝이거든. 순간적으로 위협에서 벗어난과 동시에 엄청난 쉴드가 생깁니다. 탐켄치 스킬 간단하게만 정리해드리면은 Q 스킬이 적팀한테 슬로우 묻히면서 잃은 체력 비례 피해복하고 적팀한테 평타 Q 삼 스택을 넣은 상태에서는 기절까지 먹일 수 있다 하고 그게 삼 스택을 먹인 상태에서는 궁극기로 적팀까지 삼킬 수 있습니다. 원래는 아군만 삼키는데. 하고 W는 순간적으로 잠수했다가 적정 위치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밀어내는 스킬인 뭐 뽀삐나 뭐 아니면 징크스 덕 같은 걸 싹 다 무시하고 이니시를 걸 수 있고, 이 스킬은 내가 맞으면 맞을수록 회색 체력이 생겨. 그거를 순간 사용하면 다 쉴드가 돼서 순간적으로 탱킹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으면은 점차 그 비례해서 피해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탐켄치의 육각형 일 티어 성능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티엠아이. 내가 어렸을 때 배운, 아, 배운 플룻이 이런 식으로 연주한다는 거.
혓바닥으로 연주하진 않지만 약간 이런 식으로 옆으로 뭅니다. 플룻은. 이걸 보니까 좀 플룻이 떠오르네요. 진짜 이런 식으로 연주하긴 해요. 이렇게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엄청난 죄악이네.
하고 탐켄치는 W로 이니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렌즈 들고 스타트 해볼게요. 부시에서 W 이니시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아. 갱 오면. 자, 가볼까요? 일단은 부시에서 몰래 미니언 툭툭 쳐주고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혓바닥! 나이스. 굉장히 강하죠? 탐켄치 혓바닥에는 체력 비례 추가딜이 있습니다. 피해주고 혓바닥! 맞았나? 안 맞았네? 까비. W만 맞췄으면 킬각인데 너무 아쉽긴 해. 나는 이른 체력 비례 피해복이 있지. 아주 공격적인 탐켄치를 보여주마. W 맞추면 진짜 킬각인데 이거. 가자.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잡았다. 나이스! 탐켄치의 렌즈 활용도 W에서 몰래 음침하게 W 쓰기. 라인을 미나요?
최고의 양념이지.
그러면 패시브 활용해서 최대한 빠르게 밀어주고. 뭘까? 세라핀님의 저 알 수 없는 위치 뭘까요? 너무 궁금합니다.
와시, 그런 게 가능해?
슬로우? 다음 턴에 기절? 어, 피했어. 그 다음에 진님 죽었어.
안식거리로 꿀맛이야.
나이스.
만 내 위대함.
잡을 것 같은데? 탐켄치야 가둘게. 점화도 쓸게. 거리만 주지 마봐. 어우, 어우 깜짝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신난다 터졌으면 못 잡았을 수도 있겠는데? 나이스. 이것이 전투형 탐켄치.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탐켄치는 겁먹지 않는다. 아, 님탑을 올리는 게 낫겠다. 딱히 헤르메스 갈만한 씨씨도 없고. 바텀을 아무도 안 올라나? Q? 이런 긴 싸움 오히려 좋아. Q! 아, 맞추겠는데.
곧 굶주림.
굉장히 좋은 싸움이었다. Q, 어시 나이스? 어, 뭐야, 진님 뭐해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님 뭐해 죽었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켄치 교전 좋다. 적정거리 아예 위에 보였어가지고 좀 과감하게 싸웠습니다. 징크스님이 죽어있지 않았나? 하고 탐켄치가 강철심장 가는 이유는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얜 체력이 많아지면 패시브 때문에 딜이 세죠. 그래서 체력이 많이 붙어있는 강철심장 사고 체력 올리는 것도 있고, 얘가 등치가 커지면 Q 사거리가 늘어나요. 그래서 강철심장을 가면은 Q가 거리가 길어집니다. 팔이 길어져요.
요리는 용납할 수 없.
그래서 얘는 무조건 강철심장을 올리는 이유, 서포터 중에서. 하고 계속 제가 적팀 삼키고 있는데 적팀 삼키려면은 평타 Q로 세대 때려야 됩니다. 그래야만 적팀 삼킬 수 있어요. 그냥은 아군만 삼킬 수 있어. 샤코님 여기 있어? 일단 한번 삼키고. 뭐야 뭐야 뭐야. 아, 샤코 분신이야 저거? 다 잡았다. 나이스. 이러면 전령까지 챙겼네요. 아니, 나 사일러스님이 샤코 궁 썼구나. 나 순간 뭐지? 렉인가 싶었네. 이런 식으로 좀 전투적으로. 이거 탑로밍 한번 가볼까요?
이 맛이 아니야. 도전의 굶주림. 뭐 뜨거진
융.
맞춘 것 같은데? 새로 차다. 아, 탐켄치가 교전이 진짜 너무 센데? 좋은데? 계속 심연의 가면 아이템 가줄게요. 이제 딜도 잘 나오거든요? 얘가 그 패시브도 마법 피해라 가지고 큐더블유 다 마법 피해거든? 얘 심연의 가면 가면 얘 딜도 세집니다. 그래서 심연의 가면 진짜 잘 어울려. 아군 에이피 딜러 한 명만 있어도 심연의 가면 가주면 데미지가 진짜 좋아요. 아니 내가 카서스님이나 스웨인님 삼키잖아? 그러면 심연의 가면 마법 장력 감소 들어간 상태에서 저분들 광역딜 넣는 거 아니에요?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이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사기인데요?
단 한 곧 공평하게 나눠 쓰자고. 대가를 지불해라. 감히 내 밥상을 넘봐.
탐켄치가 삼키는 게 좋긴 하다. 너무 먼데 우리 딜러들이?
다 먹어주지.
카서스 화이팅! 탐켄치 궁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명씩 살리는 거 적팀 입장에서 좀 화날 것 같은데? 도박 한번 해볼까 이거? 아, 저 안 죽어? 나이스! 어우! 카서스님 삼킨 거 돌아, 아, 저 미쳤는데? 잠깐만, 저 어떻게 살리지? Q, W, Airborne! 아, 나이스! 한타 미쳤다. 카서스님, good?
모든 존재 태어날 때부터
이것 때문인걸 왜 몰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연의 가면 때문이지. 올 에이피가 유리한 이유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Q 맞췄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Q 사거리가 엄청 긴데 지금? 대포? 먹어진다. 아, 이거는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먹어지는지 궁금해서 먹은 건데 사거리가 엄청 긴데? 그래도 그냥 가가 물릴게요. 사실 이게 제일 베스트템이긴 해. 이렇게 가면은 탐켄치 완성템. 가가 물린 다음에 만약에 돈 되면은 이제 후반에 해신작쇼 올리는 각까지 봐야겠다. 어, 나 없이 괜찮아요? 나 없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잘하네. 어, 세네. 내가 필요가 없나? 아, 근데 체력바 촘촘하긴 해. 사천육백. 삼켜줄게. 안 삼켜도 되겠는데? 일로와. Q. 사일러스님 삼켰어. 자, 이렇게 탐켄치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재밌는 탐켄치 해보시기 바라며 사일러스님이 배트라고 해서 뱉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피 왜 이렇게 안 깎여? 뭐야? 우물에서 나오고 이제 좀 무적 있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제.